오늘 소개해드릴, 소개해드릴 책은 이 생각의 시대입니다. 김용규 씨가 쓴 책이고요. 뭐 내용은 좀 두꺼운데 어, 여기서 좀 골라서 몇 가지 좀 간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정보혁명은 우선 지식의 폭증을 불러왔다는 겁니다. 어, 마치 너무 맑은, 밝은 빛이 우리의 눈을 실명케 하듯이 폭증하는 정보와 지식이 우리의 전망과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요, 정보혁명이 지식의 소재와 성격을 바꿔놓았다는 겁니다. 이제 지식은 소유의 대상이 아니라 접속의 대상이 되었고 아는 것이 힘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아는 것의 힘은 더 이상 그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됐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어, 정보력이, 정보혁명이 지식의 수명을 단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흔히 어떤 지식의 종말, 전문가의 종말, 대학의 종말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잖아요. 결국 이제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격변하는 환경을 어, 꿰뚫어 볼 수 있는 보편적이고 거시적이며 합리적인 전망과 판단을 획득할 수 있으며 또 어떻게 그에 합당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느냐에 쏠려 있다. 한마디로 지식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생각의 시대다. 첫 번째 생각은 은유의 도구, 예, 메타포라인데요. 은유의 학습을 위해 가장 우선 추천하고 싶은 것은 시 읽기다. 우리와 우리의 아이들이 자주 시를 읽고 즐겨 낭송하고 가능하다면 외우자는 것이다. 시를 읽고 낭송하고 시를 외우면 어떤 시의 이미지, 그런 것들이 이제 이미지화가 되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창의성과 그리고 생각의 도구의 하나의 단편적인 방법의 도구들이 될 수 있다고 이 책에서는 소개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아르케, 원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는 세계를 정밀하게 관찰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만 행동의 패턴들을 구분해내고 패턴들로부터 원리들을 추출해내고 사물들이 가진 특징들에서 유사성을 이끌어내고 행위의 모형을 창출할 수 있으며 효과적으로 혁신할 수 있다. 필드노트와 자연관찰 일기를 써라. 관찰 없는 사고는 공허하며 사고 없는 관찰은 맹목이다 하면서 두 번째 이제 문장입니다. 로고스. 로고스로서의 문장은 사물이나 사건에 관한 정보라는 성격뿐 아니라 참과 거짓을 가릴 수 있는 논증적인 특성도 함께 갖고 있어야 한다. 진리는 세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어 안에 있다. 언어가 진리의 집이다. 권장하고 싶은 것이 베껴쓰기다. 글을 처음 배우는 아이들이 교과서를 베껴쓰는 것과 똑같이 성인들도 신문기사나 사설, 칼럼과 같은 글을 베껴쓰는 것은 매우 효과적이고 바람직하다. 이 생각의 시대에 우리가 좀 더 함양했으면 좋아, 좋았을 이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저는 일, 이, 삼 번? 일, 이, 삼 번을, 어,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철학과 예술, 과학이 피어나는 기적 같은 시기. 그때 그리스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제가, 어, 이 책을 읽고 한 몇 가지 당장 실천해 봐야 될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아, 첫 번째 시집을, 시를 읽어야겠구나. 시집을 이제 살려고요. 오늘 당장 가서, 어, 여기서 소개한 명시집, 고전 시집을 지금, 어, 한 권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배우고 싶었던 천자문, 천자문하고 그리고 한번 사서삼경까지 한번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천자문 중심으로 한시, 사서삼경에 관계된 한자책을 하나 살, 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탐정소설책을 사려고 합니다. 셜록 홈즈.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얼마 전부터 신문을 이제 구독해 보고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중앙일보하고 경제신문 하나 보는데 매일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사설이나 그 다음에 오피니언 등 이렇게 나온 글들을 좀 베껴 쓰는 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지금 방금 제가 이야기한 것들을 한번 당장 실천에 옮겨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생각의 시대의 책 소개를 마치고, 어, 잠깐 저희 느낀 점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